그거 어디서 얻었어? 점프하는 거? 어디로 가면 돼?
여기.
아빠 여기 원숭이밖에 없는데?
두 개 다 사. 여기.
아, 이거? 아빠는 안 보여. 아, 보인다. 샀다. 두 개다. 응. 기다려. 어, 됐다, 됐다. 응, 이제 보이네. 샀어.
원숭이 인형은 필요 없고 우리 같이 가자.
응.
재밌는 거 알려줄까?
그래. 어, 알려줘. 어디로 가야 돼?
진짜 재밌는 거거든?
응.
못 들어가는 데를 들어갈 수가 있어.
음. 아, 기다려, 기다려. 아이. 응, 따라갈게. 응, 여기 어디로 가?
이거 빨리 가는 거 그냥
어, 했어. 스프링 빨리 가는 거. 응.
봐봐. 웃긴 게 고릴라 위에 이렇게 나오잖아.
응.
그럼 고릴라가 쫓아오려고 해. 그러면 다시 뒤로 가. 이렇게 어, 이렇게 웃기지.
음. 응. 고릴라 있어, 여기?
이렇게.
응. 여기 아무도 없는데?
고릴라
음.
뱀도 웃겨. 이것 봐. 이렇게.
어디, 어디? 어, 그렇지. 여기 거북이도 있다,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얘네들은 공격 안 한. 아, 얘네도 공격해! 때렸어, 아빠.
어, 공격 안 하는 건 여기서 거의 없어.
음. 아까 안 하는 애 있었는데.
야삐다비
얘네 위에 올라가야겠다, 아빠도.
다삐다비.
놀려야지. 이 길이 위에 올라가 주시네. 응. 그렇지.
얘네도 공격성이 있어?
어, 얘 없는 것 같아, 걔네는. 아니, 튕겨나갔어. 그렇지.
이것 봐.
응.
기다려.
또 어디로 가?
음, 가볼게.
응.
여기 안으로 들어가.
그래, 들어갔어.
기다려. 나 봐. 나 먼저 가.
응, 봐.
나와. 위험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이고, 위험해.
내가 이렇게 하는데, 아니, 내가 고수야.
응.
먼저 봐봐, 나, 나를. 이렇게 한 다음에 약 올린 다음에 이렇게 가버려.
응. 응. 음, 그런 거구나. 알았어. 봤어, 아빠도.
귀여운 팬다.
응, 팬다. 얘네도 공격하진 않겠지, 설마? 얘는 공격 안 하는 것 같아. 에너지 안 달어.
이쪽으로 나가면 돼.
근데 팬더가 좀 귀엽지가 않아, 얘네.
어?
팬더가 좀 귀엽지가 않아. 응.
그러니까.
응. 중국산인가 봐. 응.
카피바라.
응. 어딨어, 유진이? 응.
카피바라는 당연히 공격 안 하고.
응. 아, 여기 있구나. 응.
쟤 뭐야? 본질적으로 원숭이
침팬지? 응.
들어가 봐.
아빠 침팬지 안 보여, 여기. 아빠 눈에는. 유진이 눈엔 보이잖아. 아빠 눈에 안 보여. 응.
아, 어떤 사람이 나 공격해서 나 떨어져.
어이, 뭐 그런 사람이 있어! 나쁜 사람이야.
어?
쟤 나쁜 애네, 완전히.
나가자.
그래.